예, 그리고 더 추가적인 그 mstr 도시에서 이런 workflow 이외에 시각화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부분들도 작년에 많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러한 대표적인 시각화들 몇 가지를 좀 소개를 드리고, 그리고 기존 시각화 항목들에서 개선된 사항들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시각화는 크게 네 가지의 시각화가 새롭게 도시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 첫 번째로는 데이터의 흐름을 나타내는 Sankey diagram이라고 하는 그 시각화가 추가가 되었고요. 두 번째로는 아마도 주식 차트라든가 이런 걸 보실 때 많이 이제 보셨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보통 시계열 데이터를 비교하거나 그 시계열 데이터 안에서 항목들을 표시하는 데 적합한 타임 시리즈라고 하는 항목의 시각화를 새롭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기존에 단순 지표 하나만을 표시했던 KPI를 좀 더 확장을 해서 두 개 이상의 지표 항목들을 서로 비교 분석할 수 있는 그 비교 KPI와 그 KPI 차트 안에 metric들을 여러 개를 추가해서 사용할 수 있는 multi-metric KPI를 새롭게 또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기존 그리드에서 데이터와 차트들을 같이 표시할 수 있는 형태로까지 확장된 modern grid를 새롭게 시각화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각각의 시각화들의 사용법과 그리고 formatting 옵션들, 그리고 활용 예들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ankey diagram은 이제 보신 분도 계실 것 같고 처음 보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 Sankey diagram은 어떤 데이터의 흐름을 생각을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예, 그 예로 보시게 되면 예를 들어 우리 회사에서 그 채용 공고를 냈을 때 여기에 지원했던 지원자들이 각 단계들을 거치게 되겠죠. 그래서 이력서를 접수하고 그 이력서 이후에 사내 입사 시험을 보게 되고 면접을 보게 되고 최종적으로 회사에서 이분들에게 오퍼를 하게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사를 수락한 사용자들, 그러니까 지원자들까지 그런 부분들이 이동이 되게 될 텐데, 지금 보신 것처럼 처음에 지원한 51명의 지원자들이 이력서를 접수한 이후에 통과된 사람들, 그리고 그 이후에 시험을 봤을 때 다시 통과된 사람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분들이 결정을 내리고 최종적으로 accept 하신 분들까지 데이터가 흘러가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단순하게 그냥 표 형태보다 훨씬 더 데이터를 직관적으로 파악하실 수도 있고요. 이런 걸 또 다른 형태로 활용을 생각해 보신다면 우리의 영업 기회들 같은 것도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매장을 방문했던 고객이 1000명이었는데 그 다음번에 예를 들어 상품에 대해서 문의를 한 사람들은 300명이었고 견적서를 받아간 사람은 100명이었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물건 구매를 한 사람들은 50명이었다 라고 한다면 각 단계에서 어느 단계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이탈하는지 아니면 어느 단계가 가장 그 최적의 단계인지 하는 것들까지도 보실 수가 있겠죠. 그런 관점으로 보시게 되면 웹사이트 트래픽도 굉장히 훌륭한 예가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우리가 회사 홈페이지에, 우리 홈페이지에 방문한 방문자들이 어떤 페이지들을 가장 많이 보고 있는지 첫 단계로, 그리고 그 다음에 첫 페이지를 보고 나서 두 번째 페이지로는 어떤 항목들을 보는지에 대한 것들을 각 단계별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데이터는 사용자가 방문 이후에 마지막으로 구매 결정까지 이루어지는 각 단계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사용자들이 보통은 <clears throat> 검색 엔진을 통해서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거나 아니면 외부 제휴를 통해서 링크로 들어올 수도 있겠죠. 근데 다이렉트로 그냥 회사 홈페이지 URL을 쳐서 들어오는 사용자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사용자들 중에 검색을 하고 그 검색 이후에 이 상품을 장바구니에 넣고, 그리고 장바구니에 넣은 이후에 결제를 하는 각 단계들을 시각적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이 표현된 단계에서 보시게 되면 어느 단계에서 사용자가 구매를 포기하는지, 아니면 어느 사용자가 마지막으로 이 사이트에서 이탈을 하는지 이런 것들까지도 확인을 해보고 업무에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Sankey 다이어그램 같은 경우도 굉장히 쉽게 화면에 추가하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시각화에서 Sankey 다이어그램을 선택한 이후에 항목들을 추가하고요. 이 추가한 단계에서 from to 단계들을 레벨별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데이터는 그 미국에서 수입한 항목들, 그 수입을 했던 항목들이 어떤 단계, 어떤 국가를 통해서 많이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보여주는 차트인데요. 보시게 되면 이 항목들을 각 항목별로 색깔을 formatting 할 수도 있고, 또는 각 단계별로 색깔들을 formatting 할 수도 있고요. 데이터들 중에서 큰 데이터들만 표시하고 너무 작은 데이터들은 화면에서 제거를 한다든가 같은 다양한 옵션들을 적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신 것처럼 예를 들어서 연간 그 거래액이 몇억 달러 이하인 거는 빼고 선택을 하자. 그래서 상위에만 집중을 하자 하는 식으로도 구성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 대한 텍스트라든가 이런 항목들에 대한 표시라든가 이런 것들까지도 다 formatting을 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러한 이제 그 Sankey 다이어그램의 가장 큰 특징은 각 단계들이 꼭 밸런스 되어 있지 않아도 사용자가 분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각 단계의 흐름을 표시함으로써 단순한 표로 제공하는 것보다 훨씬 직관적으로 이런 데이터 흐름, 업무의 단계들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시계열 데이터 같은 경우는 주식 차트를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mstr 제공해드리는 시계열 차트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사용자들이 날짜 단위를 하루 단위 또는 5일 단위와 같은 형태로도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 항목들을 서로 슬라이드에서 보거나 여기에 대해서 상승했는지 하락했는지와 같은 형태들을 바로 표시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 다음 이제 multi-metric 항목들 같은 경우에 기존의 MSTR의 KPI metric, KPI 차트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던 시각화 차트였는데요. 거기 안에 저희가 추가로 개선해드린 기능들이 복수의 metric들을 KPI 차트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내가 보고 싶은 KPI가 4개가 있으면 시각화 4개를 만들고 거기에 각각 KPI를 추가했어야 했습니다만, 이제는 하나의 KPI 차트 안에 여러 metric들을 추가를 해서 비교 분석을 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을 조금 더 개선을 해서 좀 다른 방식으로 또 <laughs> 분석을 해서 나온 부분이 이제 비교를 위한 KPI 차트를 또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와 같은 경우는요, metric A와 metric B를 추가를 하게 되면 각 metric A와 metric B 항목들을 시각화 차트 안에 표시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각 항목 간의 서로 비교 같은 것도 바로 시각화로 표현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샘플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수출한 게 얼마이고 수입한 게 얼마여서 각 항목을 비교해 봤을 때 비율로는 몇 퍼센트가 적은지 아니면 옵션에 따라서 금액 차이가 얼마가 되는지 하는 부분들을 바로 차트 옵션에서 비교를 하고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의 업무에서 목표 대비 실적이라든가 달성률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비교하는 형태에 쉽게 사용할 수 있는 KPI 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MSTR의 기본 그리드를 확장한 modern grid라고 하는 형태의 새로운 그리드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 modern grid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표 데이터를 표시하고 그 다음에 저희 복합 그리드 형태로 표시하는 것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그리드 데이터 안에 차트 데이터를 같이 표시할 수 있도록 embedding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sparkline이라든가 막대 그래프 또는 달성률을 나타낼 수 있는 글머리 형태의 분리 차트 등을 추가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존에는 mstr 그리드에서 링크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사용해서 링크로 이동을 했었는데 이런 부분들을 바로 그냥 클릭만 해서 이동할 수 있도록 하는 링크 기능. 그리고 눈에 잘 보이진 않습니다만 사용자가 많이 사용하다 보면 굉장히 필요한 기능들 중에 하나가 엑셀처럼 방향키라든가 또는 컨트롤 키를 이용을 해서 상단, 하단 쪽으로 이동한다든가 하는 식의 셀 이동 기능을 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특정 항목을 보고 있는데 위에 있는 다른 데이터를 보고 싶을 때는 마우스로 이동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방향키로 위아래를 이동하거나 컨트롤 플러스 상단 키를 이용하면 가장 위쪽 또는 가장 하단 쪽으로 바로 이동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을 Shift와 방향키를 활용하시게 되면은 각 항목들을 선택해서 복사할 수 있는 기능들도 소소하지만 사용자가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만드는 데모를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지금 보시면 기존 이제 저희의 모던 그리드의 시각화 차트로 sparkline 형태 차트가 추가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 안에 새로운 차트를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옵션으로 그 차트를 추가할 것인지 아니면 열셋을 추가할 것인지를 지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처럼 제가 새로운 차트를 추가하게 되면 차트에 사용할 지표값과 차트가 목표 대비 얼마에 해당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지정할 수 있는 각 항목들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각 영역들별로 목표 달성률이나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데이터 항목에 대한 임계값 역시 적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차트도 한번 더 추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막대 그래프로 추세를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매출에 대해서 각 월별로 트렌드를 같이 한번 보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쉽게 이런 항목들을 기존 표와 연계해서 추가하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formatting을 위해서 기존 텍스트 박스들을 확장을 해서 좀 더 세밀한 formatting이 가능한 형태의 그 서식 있는 텍스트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텍스트를 가지고 여러 항목들을 표시, 제목이라든가 설명이라든가 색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지정하기 위해서는 기존에는 텍스트 박스를 여러 개를 사용하셨어야 하는데 이 새로운 서식 있는 텍스트 같은 경우는 텍스트 하나를 추가를 하고 내가 폰트를 키우고 싶은 부분들을 선택한 이후에 폰트를 키우거나 특정 항목들은 색상으로 지정을 한다거나 하는 여러 가지 서식들을 지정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서식 있는 텍스트는 이런 형태로 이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는 텍스트 박스 같은 경우는 또 재밌게 이제 자동으로 텍스트 사이즈를 사용자의 화면에 맞게 조정해주는 기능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를 약간 목적에 따라서 다르게 적용을 하시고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 기존 시각화들의 개선된 사항들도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요. 먼저 차트 그래프에서 왼쪽 Y축에 있는 텍스트들, 예를 들어서 attribute 항목 값이 굉장히 긴 경우에는 줄바꿈이 안 되다 보니까 항목들이 굉장히 길게 나왔었는데 이런 부분들을 자동으로 줄바꿈해서 표시할 수 있도록 하는 옵션이 추가가 되었고요. 그리고 막대 그래프 같은 경우에 데이터 라벨이 기존에는 바깥쪽에서만 <laughs> 지정이 되어 있었어요. 이런 부분들을 어느 위치에 배치할 것인지, 그리고 배치했을 때 이거를 수평으로 둘 것인지 또는 수직으로 둘 것인지 같은 회전 옵션까지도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항목들이 많아지는 경우에 예를 들어 이제 국가가 있고 대륙이 있다면은 대륙별로 계층들을 중첩해서 반복되는 데이터 같은 경우는 하나로 표현하는 형태의 중첩 라벨도 시각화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개선 사항들 중에 하나입니다.